비디오스 2.
전일 뉴욕 증시는 재무부의 국채 입찰 결과에 금리가 급등하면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이후로는 낙폭을 확대하는 흐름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정책을 더 긴축하는 것이 적절할 경우 우리는 주저하지 않을 것이라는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이 금리 인상 종결이라는 전반적인 시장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셈이지요. James Investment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워낙 상승의 힘이 강했던 탓인지 빨간띠의 매수존까지 쉽사리 내려와 주질 않더니 어제는 결국 매수존을 내려주었습니다. 하지만 충분한 추세 수익이 가능했던 시점이 새벽 2시 이후였기에 거래를 일찍 종료하셨던 분들이라면 아쉬움이 있었겠네요. 시간봉 기준 매도 변곡점의 마지막 기회였기에 매수존을 넘어선 추세가 반가웠습니다. James Investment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3분봉 차트입니다. 짙은 횡보세에서 양봉 혹은 음봉이 3에서 4개 연달아 발생하면서 자칫 뇌동 매매의 발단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충분한 기다림의 시간을 인내하신 분이라면 아마도 200호가량의 수익으로 보상받으셨겠네요. 뉴욕 증시 개장 직전 후로 제가 진입할 수 있었던 매도 구간은 두 군데였습니다. 이미 지나간 차트이기에 진입 포인트가 쉽고 간단하게 보이지만 실시간으로 체감하는 기다림의 시간이 꽤 길었어요. 미국의 대형 은행 웰스파고는 내년 2분기까지 고금리 환경이 지속되면서 미국의 경제를 둔화시키는 요인이 될 것이라고 2024년 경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지난달 1일 가까스로 의회를 통과하면서 45일의 시간을 벌어놓았던 미국의 임시 예산안이 오는 17일 만료를 앞두고 또다시 미국의 셧다운 시계는 째깍째깍 시작되었고요. 여전히 미국채 금리 이슈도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나스닥 100 선물 지수는 어제에 이어 하락 흐름이 지속되고 있네요. 이렇다 할 반등 구간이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 추세 예측이 아닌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법대로 원칙 매매 성공 투자 응원합니다. 행복 주말 되세요.